카시오페아 궁피하기 장인 보여드리겠습니다.
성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You and your wicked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 판 이기면 일단은 챌린저 복구해요. 이 판 이기면.
아무래도 형벌 같다고?
하지만 거기서 멈추진 않을 거라.
진정한 자유다. 분노가 차오른다. 대화로 풀어보겠다고? 웃기지 마라.
카시오페아 상대로 일 렙도 안 쫄아도 되는데.
조화는 종속을 강요하기 위한 수단일 뿐.
이게 쏘면은 카시오페아 마나만 더 딸고 피는 거의 안 줄어요. 독 맞아야지 세지. 독 안 맞으면 좀 똥챔이라.
빛은 나를 두려워하기 마련. 혼돈을 탈출할 길은 없다. 질서는 우주를 불러오지.
너무 활기차게 했나?
감정 통제. 불길 공격!
Q! 나쁘지 않아. 플래시면 집 가야 되고 집 안 가면 풀끝 따이는 거니까.
질서가 안전을 책임지지 않지. 분노를 끌어모아라.
반란은 내면의 악마를 키우지.
음, 템트리를 그냥 안전하게 도란검 두 개 사야겠다.
모두 부러뜨릴지어다.
그러게, 용 뭐야? 죽었다.
질서에 관심 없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용스노우볼 실화야?
빛은 무너질 것이다. 내 검 아래. 내게서 숨을 수 있을 것 같나?
집 갔다가 연운 사오는 건가?
널 끝도 없는 구렁텅이에 빠뜨려 주마. 암흑을 피해 숨고 구원은 문제일 뿐 해답이 아니다.
갱 왔지만 와드 아닌 척 하려고 했지만 라칸이 있네.
이 검, 내 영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터졌죠? 이건 바로 연기라는 거지. 이 정도면 연기학과 나온 사람인데?
손에 혼돈이 가득하군.
이건 좀 제가 좀 연기를 오지게 했어요. 진짜 와드 아닌 척했어 그냥. 진짜 연기력 지렸다 진짜.
웃어 모두 최후의 황혼이 머지않았군.
대상 탈 정도인데? 이 정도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야, 아야, 아야.
폭풍이 온다. 빛을 타는 이기적인 기도이다.
빨리 궁 좀 써봐. 궁을 써야지 내가 들어가지. 카시오페아 궁 피하기 장인 보여드리겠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전장에 내 운명이 있다. 혼돈이 널 쓰러뜨릴 것이다.
궁 반응 속도를 못할 것 같으면 그냥 계속 뒤돌아보고 있으면 돼.
이 세상은 불태워야 하는 것.
이렇게 잘 풀렸을 때는 그냥 광전사 빨리 올려줘야지. 그 누가 그랬는데 카시오페아 궁을 쓸 때 꼬리가 올라간대요.
바람을 만난 불씨처럼
저는 근데 그거 보고 피하는 건 아닌데 그냥 한 카시오페아 궁 쓰려면 한 영 점 삼 초 정도 가만히 있는데 그 반응을 노려야지. 잡았다. 최소 플래시. 잡은 건 아니었고. 어그로만.
우주의 혼돈을. 암흑을 두려워 말라. 내가 떠난 후 아무것도 남지 않을 세상을 두려워하라.
근데 나 왜 레드 들고 있지? 아까 세주아니, 아, 세주아니
질서는 거짓일 뿐 혼돈이 다르다.
집 갔어.
무질서 앞에선 모두 공평하지.
너무 무리하면 안 좋을 것 같은데? 저 너무 무리하는 것 같은데?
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살면 이득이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통합은 복종의 다른 말일 뿐.
피가 없어 너 올라프야. 가서 죽을 것 같은데? 야, 쿵쾅 아껴. 쿵쾅 아껴. 잘 박았다. 잡았다. 아, 오케이.
막을 수 없습니다.
킬 안 주는 줄 알았잖아.
분노가 무질서의 길을 걸으리.
게임 많이 터졌다. 어이구.
구원자가 아닌
아, 저거 밀치기 쓸 줄 알았으면 안 쓴 건데.
내 고삐를 풀어라.
이거는 조금 아쉽다.
조화를 쫓다간 자유를 잃기 마련.
원래 같은 경우 이 판은 무조건 헤르메스인데 일단은 광전사를 가고 이득을 봤으니까 후반에 팔백 해야죠.
혼돈 속에서 거짓이 드러나는 법.
애들이 있을 것 같다.
부러져 비로소 자유로운 법.
아, 왜 밀쳐 그거. 아깝네.
우주의
이거 좀
맹신이야말로 제일의 죄다.
못 맞지 이런. 막타! 나 픽. 근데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팀이 너무 없었어. 우리 팀이 완전 삼 대 오였어 이거는.
검으로 음악을 부르리.
뭔데? 포탑 없어 이 자식아.
전장의 지배자.
포탑 있는 줄 알았나 보네.
이 질서에게 아군은 필요 없다. 노예만 필요할 뿐. 혼돈의 길을 택한 것이 자랑스러울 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판은 그냥 수은 말고 신발을 바꿔야 돼, 빨리. 차라리 수은을 갈까?
분노, 증오, 사랑. 모든 것은 혼돈에 있다.
어, 뭐야?
더블 킬.
얘네들 뭐하냐? 타워도 없는데?
구속될 수 없다. 내 검, 내 성, 우주의 혼돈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변화의 바람이다. 내면의 악마를 떨치고 날 상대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교화는 교활한 뱀과 같은 것.
이쪽으로 뺐나 보네. 왜 물리는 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혼돈 사방으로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 추격.
갈등은 이 우주를 불길 속에 침투해.
이건 뭐 안 가도 딱, 땄겠다.
어, 깜짝아. 대강 예측은 했는데.
새벽을 찢는다.
아, 아, 이거 플래시 반응 못했다. 아직까지는 피지컬이 부족하구만. 플래시를 저 속박 피해, 아니, airborne 피했어야 됐네. 맞아요. 야스오는 no death 좀 어색하지. 진짜 던져서 죽어줄 정도로 한 번은 죽어줘야 돼. 안 그러면 좀 너무 좀 뭔가 이상해져.
불을 끄지 못.
근데 이거 게임 모른다.
도전만이 진정한 변화를 불러온다.
아니, 우리 조합이 너무 좋구나.
빛으로 날 막을 수 없다.
뚱팡. 얘한테 박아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큰일 날 뻔했네. 시식이 다 맞아서.
그만 포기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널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
재촉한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암흑의 시야, 그거면 충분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규칙, 모두가 자에게나 필요한 분노가 차오른다. 평화라는 미명 아래 또 한 번 학살이 일겠다. 이 세상은 분열되었다.
아, 템트리 깔끔해.
일단 유화각 제대로 잡았고.
우주는 만물을 파괴한다.
이건 스플릿 굴리지 말고 계속 한타 해야 돼.
곧 모두 우주 구렁텅이로
아, 저거 터치면 안 되는데.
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잿더미 우주가 다시 태어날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혼돈이 널 다시 태어나게 해.
쟤 까불다가 죽냐?
적을 처치,
우주는 만물을 파괴한다.
아무한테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.
양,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세상이 분열되었다.
스무스 하고요.
승리.